일신 우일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날마다 새롭다, 새롭고 새롭다. 사람은 더러 잘 나갈 때가 있습니다. 이때 분수를 지켜야 됩니다. 물도 끓어서 넘치면 솥 안의 영광을 누리지 못하는 법입니다. 볶음된 후에 버려질 뿐이죠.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. 우쭐하면 죽습니다. 망조 들고 형편없어집니다. 그저 마음의 할례를 행하여서 너저분한 너스레는 잘라내야죠. 그냥 별거 아닙니다. 뭘 모르는 소리 해봤습니다. 별로 잘하는 거 없습니다. 이 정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성경에서의 새 사람은 죄악된 나를 버리는 겁니다. 분수 없는 교만한 나는 없어지는 겁니다. 그리스도가 계셔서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, 바로 이겁니다. 우리의 모습이 이래야 됩니다.